안녕하세요.
난 있지롱.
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처코드 학생 박재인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로봇비트로 모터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집에 마이크로비트가 있는 학생은 물론 없겠지만 만들어봐요. 우선 로봇비트를 준비해주고, 그리고 이 사용할 모터를 준비해줍니다. 이렇게 선이 있어요. 이 여러 개 있는 선에다가 이 두 개 있는 걸 여기다가 꼽아줘요. 맨 끝쪽에다가 그냥 팍 끼면 돼요. 그럼 이렇게 연결되겠죠? 새 프로젝트 입력을 하고 이름을 작성해줍니다. 그리고 기본 밑에 있는 입력에서 A 누르면 실행을 클릭해주세요. 그래서 확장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기에 로봇비트라고 나오는데요. 그 로봇비트를 클릭해줄게요. 그럼 로봇비트라는 게 생기는데 이걸 클릭해서 모터 M1A 스피드 0 이렇게 돼 있는 아이를 클릭해줍니다. 그리고 스피드는 0이지만 저는 가장 최대는 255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A 누르면 실행했을 때 시작이 되고 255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A 누르시면 B 누르시면 B 누르시면 거기다가 똑같이 마이크로비트 눌러서 모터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거 클릭해주고 스피드는 0으로 할게요. 그럼 A 플러스 B가 있는데 그걸 누르고 똑같이 진행해줍니다. 하지만 A, B 같이 누르면 뒤로 가게 만들 건데요. 이럴 땐 마이너스로 해주면 되겠죠? 마이너스 250. 그리고 이 케이블 선을 꽂아야 돼요. 그래야 연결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불도 다 들어옵니다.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A 누르니까 이렇게 움직이고 B 누르니까 멈추고 동시에 누르니까 거꾸로 가죠. 보이시나요? 자동차 같은 거 만들 때도 이게 다 도움이 되죠. 지금까지 로봇비트로 모터 만들기를 해봤는데요. 집에 마이크로비트와 모터가 있다면 한번 그 자동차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없을 확률이 높지만 해보고 싶은 사람은 해보세요.